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2021학년도 9월 평가원 가형 29번, 나형에도 29번에 나왔던 문제입니다. 아주 괜찮았던 중복조합 문제고요. 여러분들 선생님이 항상 얘기하죠. 어차피 이렇게 나올 거 예상이 되죠. 그래서 그냥 이렇게 공부하시면 됩니다. 뭐 케이스 분류하는 거에 대한 두려움 갖지 말고 어차피 그렇게 나올 거거든. 그럼 그렇게 공부하는 거예요. 자, 한번 읽어볼게요. 일단 흰 공이 4개가 있고요. 검은 공이 6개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세 상자, 뭐 ABC라고 돼 있으니까는 뭐 서로 다른 세 상자인 건 당연할 거고요. 남김없이 나눠 놓을 때 각 상자에 공이 2개 이상씩, 어우 좋습니다. 각 상자에 2개 이상씩 들어가도록 나눠 놓는 경우, 보통은 플러스 1을 시켜놓고 나서 계산하면 되는 문제들인 건데, 요 놈은 지금 대상이 흰 공과 검은 공 두 가지가 있다라는 거야. 그래서 조금 짜증나죠. 그치? 자, 우선은 선생님 어떻게 할 거냐면요. 그래서 흰 공하고 검은 공 미리 좀 준비했어요. 조금 이제 그래서 그냥 귀찮더라도 진짜 얘네들을 하나하나 넣으면서 선생님이 그냥 차분하게 그냥 이 문제는 풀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들도 차분하게 들어주시면 됩니다. 한 개씩 한번 이제 차분하게 해볼 거야. 자, 먼저 상자도 그냥 차분하게 작게. 자, 이런 상자가 있고요. 이런 상자가 있고요. 자, 선생님은 어차피 서로 다른 세 상자를 항상 이렇게 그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아, 세 상자가 이렇게 있구나. 그래서 조금 이따가 얘는 필요해서 그냥 자, 여기다 옮겨놓고 좀 이따 가져올게요, 이제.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 볼 텐데, 결국 상자에 공이 2개 이상씩 들어가는 거고 대상은 흰 공과 검은 공이 있기 때문에 이걸 한 번에 생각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얘를 접근하기 위해서는 누군가의 어떤 흰 공이든 검은 공이든 기준을 잡아놓고 나서 생각을 할 거야. 근데 기준을 잡으려고 생각을 하다 보니 뭡니까? 네. 보통은 뭐 큰 거 작은 거. 선생님은 개수가 적은 것을 기준으로 삼는 생각을 먼저 하는 게 좋다라고 말할 수는 있지만 항상 개수가 작은 거를 기준으로 잡는 게 좋은 것만 아니에요. 하지만 전반적으로는 그냥 그것이 좋습니다. 왜냐면 정확해야 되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곳에서는 뭐냐면 이제 흰 공 4개를 먼저 ABC에게 줄 건데 그 첫 번째가 어떤 상황인 거냐면요. 사빵빵이에요. 그냥 이렇게. 그냥 이곳에 있는 흰 공 4개를요. 어디에다가? 그냥 이 어딘가에 담습니다. 근데 이 방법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을 하셔야 되냐면 담는 거 지금 선생님이 사빵빵이라는 것을 기준으로 잡았지만 나는 이 4개를 요놈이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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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든 담을 수 있다라는 거야. 그래서 흰 공 4개를 담을 상자 선택 3C1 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이제 검은 공만 남았기 때문에 선택이 굉장히 쉬워지죠. 왜? 2개 이상씩이라고 했으므로 일단 요 놈을 여기에다 2개 담고 또 마찬가지로 요 놈을 이곳에다가 2개 담아놓고 나면 이제 우리가 원하는 조건이 다 만들어진 거예요. 어렵지 않죠? 그다음 거기다가 뭘 해주면 되느냐? 그럼 이제 이 두 놈을 어떻게 담을까요? 하나, 둘, 셋. 세 상자 중에서 중복을 하랄 거예요. 2개를 선택한다라는 걸로 끝나는 거예요. 여기는 3, 여기는 6이 되겠죠? 그래서 첫 번째 케이스는 18개를 찾아냈습니다. 자, 4빵빵이야. 여러분들이 이게 4빵빵까지 딱 오고 나잖아. 그럼 그 다음 계산이 조금 더 수월해질 수 있어요. 자, 너는 이제 너의 역할은 끝났어. 자, 또 다시 한번 요 놈을 하나 가져올게요. 천천히 생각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자, 그럼 그 다음 단계는 이제 누구냐?
자, 또 가져옵니다. 그럼 이곳에서 이제 두 번째 단계는 어떤 거냐면 한 곳에 모여졌다고 한다면 한 곳에 3개, 다른 곳에 1개. 그러면 3개, 1개, 빵 개 이렇게 되겠네요. 맞아요. 그러면은 이제 또 이 흰 공을 3개를 어디에 담을 것이며 흰 공 하나를, 자, 흰 공 하나를 요 놈을 가끔 이렇게 얘네들이 좀 이렇게 좀 말을 안 들을 때가 있어요. 이렇게 자, 어디에 담을 것이냐. 3개 하나. 여러분 보이시죠 이제? 네, 좋습니다. 자, 그럼 또 여기에서 3개 하나를 담을 그러면은 3개 중에서 2개를 고릅니다. 흰 공 3개, 흰 공 하나를 담을 상자를 2개 고른 거고, 그리고 3, 1, 1, 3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자리 바꿈 2팩. 그냥 3P2라고 하셔도 돼요, 여러분들. 아니면 3, 1, 0을 배열한다라고 해가지고 그냥 3팩토리얼. 어떤 식으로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주어진 조건을 만족시켜주는 상황을 만들어야 되죠. 이제 검은 공 하나. 왜? 공은 최소한 2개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제 검은 공 2개 요놈에다가 담아둡니다. 이렇게. 그럼 공은 몇 개가 남았습니까? 3개가 남았죠. 봐봐, 쉽지 않아. 하나를 보면 그 다음 게 굉장히 심플하게 샥 보여요. 자, 그럼 곱하기 이제 뭘 해줘야 되느냐? 그럼 하나, 둘, 세 개의 공을 세 상자에 담는다. 3H3 그냥 요놈 계산해주면 된다는 거예요. 그럼 5C2가 되는 거니 10이 될 것이고 여기는 6이 되겠네요. 넌 60이야. 좋았어. 또 계산 끝났어. 자, 두 번째 케이스 끝났습니다. 자, 그럼 이제 몇 번째? 세 번째로 올 거야. 자, 가끔 이제 선생님은 이럴 때 이렇게 생각해요. 나의 속도를 얘가 못 따라오는구나. 컴퓨터인데. 네, 알겠습니다. 좀 재수없었죠. 자, 선생님이 이제 그렇게 그냥 이런 거예요. 아, 긍정적으로 생각한다. 그 다음에 이제 너도 사라져야 됩니다. 너도 사라지고요. 자, 그럼 이제 세 번째가 되겠죠. 그럼 세 번째는 어떻게 할까, 얘네들? 그러면 세 번째로 할 때는요. 일단은 4빵, 4빵빵, 3일빵. 그러면 이제 두 개 담는 걸로 생각하면 되는데 둘둘빵으로 할 것이냐, 둘 하나 하나 할 것이냐. 그 생각을 해야 되겠죠. 자, 그래서 먼저 선생님은 둘, 둘, 빵. 그럼 또 이곳에서, 그러니까 지금 이거를 여러분들이 차분하게 해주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선생님 말은. 자, 그럼 흰 공 두 개죠. 흰 공 두 개, 그러면 어디에 담을까? 또 흰 공 두 개 어디에 담을까? 자, 이제 그러면 흰 공 두 개 담겼죠. 그럼 우리가 이 흰 공 두 개를 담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이 빵을 배열한다고 생각하셔도 돼. 세 가지. 아니면 무엇입니까? 아, 두 개 두 개 담을 놈을 세 상자 중에서 고른다 하셔도 되고. 그건 여러분들의 자유. 자, 그러면 이제 조건을 만족하기 위해서는 검은 공 두 개가 이제 남아있는 빵, 흰 공이 들어있지 않은 상자에 들어가야 되겠죠. 그럼 우리는 이곳에 이제 그 다음 계산은 무엇을 해주면 되겠느냐? 이 네 개를 세 상자에 담아주면 됩니다. 그럼 너는 3H4가 될 거야.
그럼 요 놈은 얼마가 됩니까? 3이 될 것이고 요 놈은 6C4가 되는 거니까 15가 되겠네요. 그래서 너는 얼마냐? 그래서 45다 라고 찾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끝난 애들은 자, 너 끝났어. 자, 이제 이곳에 있는 애들을 최종적으로 너 가져오고 이제 3번에 해당되는 놈들은 잠깐 올라가 있으시고요. 너 안 걸렸구나 같이. 자, 큰일 날 뻔했어요. 자, 빰빠라빰빰빰. 올라가 있으세요. 그러면 이제 4번 가져옵니다. 그럼 4번이야. 4번에 이제 뭐 남았어? 그래, 둘, 하나, 하나. 그러니까 이런 계산들 차분히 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자, 가져왔어요, 이제. 그럼 둘, 하나, 하나니까요. 이 흰 공 두 개 어디에 담을까 결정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제 요 놈들 자리에 이제 어떤 식으로 하나씩 담을지를 너 담아주고 그 다음에 또 너 여기 담아주자. 그러면 자연스럽게 검은 공 하나가 어디로? 이곳에 담겨야 하고 또 이곳에 있는 검은 공 하나가 어디에? 이곳에 담겨야 하죠. 보여? 여기까지 만들어 놓고 나면 이제 우린 뭐 할 수 있느냐? 그냥 바로 또 계산 때려주는 거죠. 어떻게? 일단은 흰 공 두 개를 가지고서 둘 하나 하나 보내주는 거죠. 그럼 세 놈들 중에서 어떤 상자에다가 두 개를 담을 것이냐를 결정하면 남은 한 상자에 한 개씩 그냥 잡혀요. 아니면 뭐라고요? 2, 1, 1을 배열하는 경우에서 세 가지. 그렇게 생각하셔도 된다 그랬어. 그리고 공 두 개를 만족시켜주기 위해서 검은 공 하나씩을 채워놨습니다. 그럼 똑같은 방법으로 또 우리는 남은 검은 공 4개를 이곳에 채워주는 거죠. 3H4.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로 세 가지에다가 64, 62가 되겠네요. 15가지가 되면서 너는 45가 되겠다. 사실 이게 다예요. 그래서 흰 공을 기준으로 잡아서 먼저 흰 공을 주고 그 다음 나머지를 조건에 맞게끔 2개 이상씩 검은 공을 채워주고 그리고서도 남은 공들을 이제 아무 관계없이 그냥 막 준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자, 마무리 줄게요. 그럼 우리가 찾는 건 첫 번째는 18개를 찾았고요. 두 번째는 60개라고 찾았고요. 자, 그 다음 45가지, 그 다음 45가지가 되겠습니다. 그럼 이 모든 것들을 다 더해주니까 90에다가 150에다가 18이네요. 그럼 우리가 찾는 값은 얼마? 168로 그냥 마무리가 되는 그런 아주 재미있는. 근데 여러분들이 이런 <clears throat> 문제들에 대해서는 조금 친해져야 된다. 당연히 풀어내야 되는 거 맞고요. 중복조합에서는 이런 형태의 그런 질문들이 계속 나올 거야. 그렇게 공부해 주셔야 돼요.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